영어가 어려웠어요? 궁금하네. 이제 그 시험지 따위는 다시 보지 않는 사람이 됐다. <gasps> 영어 1 등급 2-3% 라고요? 진짜? 왜 그랬지? 진짜로? 너무 너무하다. 근데 2-3% 면 절대가 2-3% 면 사실 대부분이 뭐 한 몇 개를 찍어야 되지? 한 7 개? 5 개에서 7 개를 찍었다는 얘긴데. 쉽지 않네요. 아 진짜? 영어를 어렵게 내는 건 솔직히 말해서 너무하다. 그럼 절대를 왜 하는건데? 절대를 왜 하는건데 2-3% 만들 거면. 아무튼 그냥 상대평가보다 더 너무하잖아. 왜 그랬을까? 영어를 그렇게 잘해야 되나 살면서? 난 진짜 모르겠어요. 아 근데 영어 쪼끔 중요하긴 한 것 같긴 해. 왜냐면 제가 지금 이렇게 수업 들으려 해도 영어 수업도 있거든요. 풀 영어 수업. 근데 무서워서 신청을 못 하겠어. 영어 안 한 지 너무 오래돼서. 그런 의미에서 수능 영어 중요할 수도. 근데 이렇게 2-3% 까지 나올 만큼 중요한지는 잘 모르겠다. 이번 수능 영재 안 봤어요. 저 지금 저 바빠요, 여러분. 난 <laughs> 난 다음 주 컴백인가? 네, 수능 영어 쉽지 않죠. 시험을 위한 영어라는 말이 되게 많은데 근데 다 그런 거라 생각해요. 그냥 뭔가 어려운 지문 읽을 때. 근데 사실 솔직히 또 생각해 보면 요즘 번역기가 되게 잘 나오고 이제 실시간 번역 같은 걸 하는 시대인데 네. 여러 생각이 드네요. 원래 그럴 때죠. 맞아. 근데 막 뭐 논문 읽고 이럴 때 수능 영어 도움 되긴 해요.